나눔가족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말씀은 바벨론의 멸망에 대한 선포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십일 절에서 십육 절로 이어지는 말씀에는 두 가지 주제가 나타나고 있죠. 십삼 절까지의 말씀은 현재의 행복감에 젖어 있는 바벨론과 그 거민들을 향해서 다가올 파멸을 예고하시는 하나님의 직접적인 선포입니다. 십사 절로 십육 절까지의 말씀은 바벨론을 침략하는 자들에게 지시하는 하나님의 신탁의 말씀입니다. 십칠 절에서 이십 절로 이어지는 말씀은 바벨론의 멸망에 대한 신탁의 말씀을 이어가고 있지만 그 말씀의 핵심에는 포로기에 있는 유다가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 라는 유다의 미래에 대한 메시지가 그 중심에 놓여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바벨론의 멸망을 예고하시는 하나님의 말씀 속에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어떻게 생각하고 계시는가가 드러나고 있죠. 십일 절에서는 이스라엘을 나의 소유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벨론을 향해서 나의 소유를 노략하는 자라고 부르고 있지 않습니까? 또 십칠 절에서는 이스라엘은 흩어진 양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이요, 그분이 기르시는 그들의 그분의 양떼입니다. 비록 국가 이스라엘이 망하고 그 거민들은 사로잡혀가고 흩어질지라도 하나님은 그 백성들을 향해서 나의 소유, 나의 양떼라고 부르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을 먼저 찾아오셨고 그리고 자기 백성과 더불어 언약을 맺으셨죠. 언약 백성들이 하나님께로부터 돌아서서 그 언약을 파기하고 그로 인해서 매를 맞고 망한 지경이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나는 그들을 모른다 라고 하시지 않으십니다. 여전히 자기 백성들을 나의 소유라고 부르시며 나의 양떼라고 부르십니다. 우리의 소망은 바로 이 신실하신 하나님께 있습니다. 우리의 믿음은 때로 흔들릴 때가 있습니다. 우리의 의지도 역시 신뢰하지만, 신뢰할 만하지 못합니다. 우리의 맹세도 마찬가지죠. 오직 우리의 소망의 근거는 우리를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신실하신 사랑에 있음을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자기 소유를 노략한 자들을 어떻게 대하십니까? 그들이 수치와 치욕을 당할 것이라 말씀하시죠. 그들은 광야와 마른 땅같이 될 것이라 하십니다. 여호와의 진노로 그들의 땅은 황무지가 될 것이라 하십니다. 사람들은 그것을 보고 모두 놀라게 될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나의 소유를 노략하는 자여 너희가 즐거워하며 기뻐하고 타작하는 송아지같이 발굽을 구르며 군마같이 우는도다. 바벨론은 지금 기뻐하고 즐거워, 즐거워하며 탄성을 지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소유를 노략한 즐거움과 승리의 기쁨을 누리고 있는 것이죠. 그러나 그 즐거움은 수치가 될 것입니다. 그 기쁨은 고통과 치욕으로 변하게 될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소유를 건드린 대가입니다. 바벨론을 움직여서 이스라엘을 치는 망치로 사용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바벨론을 치는 또 다른 도구를 사용하실 것입니다. 바벨론을 둘러 대를 벌리고 활을 당기는 모든 자여 화살을 아끼지 말고 쏘라. 그가 여호와께 범죄하였음이라. 그 주위에서 고함을 지르리로다. 그가 항복하였고 그 요새는 무너졌고 그 성벽은 허물어졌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가 행한 대로 그에게 내리시는 보복이라. 그가 행한 대로 그에게 갚으시는도다. 하나님은 익명의 침략자들을 불러내십니다. 이들이 바벨론을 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바벨론은 이들에 의해 무너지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일이 여호와께서 그들이 행한 대로 갚으시는 여호와의 보복이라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그들이 행한 것을 기억하십니다. 그리고 그것을 그대로 갚으시는 분이십니다. 이스라엘은 자신들이 하나님께서 범죄한 대가로 바벨론이란 망치에 두들겨 맞았습니다. 그렇다고 망치로 사용된 바벨론이 의로웠던 것은 아닙니다. 악한 망치였던 바벨론은 자신이 행한 대로 그대로 갚음을 받습니다. 여기서 주권자 하나님께서 경영하시는 세계 경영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만 의를 요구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모든 세계를 자신의 통치 원리인 공의의 잣대로 바라보고 계십니다. 이 시야에서, 이 표준에서, 이 기준에서 벗어날 수 있는 피조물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양떼들이 흩어진 것은 양떼들이 목양해야 할, 양떼를 목양해야 할 임무를 맡은 목양자들이 자신의 임무를 바로 수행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목자가 자신의 임무를 수행하지 못할 때에 양떼들은 맹수의 공격을 받습니다. 하나님은 앗수르와 바벨론을 하나님의 양떼를 노략한 사자에 비유하십니다. 이스라엘은 흩어진 양이라. 사자들이 그를 따르도다. 처음에는 앗수르 왕이 먹었고 다음에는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그의 뼈를 꺾도다.
이스라엘은 앗수르라는 사자에게 먹히고 그 다음에는 바벨론이라는 사자에게 또 잡아 먹혔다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의 진정한 목자 되시는 여호와께서는 이스라엘을 먹어치운 사자들을 벌하신다 하십니다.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이와 같이 말하노라. 보라, 내가 앗수르의 왕을 벌한 것 같이 바벨론의 왕과 그 땅을 벌하고. 앗수르가 멸망한 것은 모두가 경험했던 사실입니다. 모두가 아는 사실이죠. 하나님께서는 그 앗수르를 벌하셨다, 내가 벌했다라고 말씀하시면서 그와 같이 바벨론도 벌하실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바벨론을 벌하실 그때에 이스라엘은 어떻게 되는 것입니까? 이스라엘은 바벨론 포로라는 징계의 기간이 끝나면 다시 하나님께서 주시는 위로와 회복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이 기르시는 양떼들의 목장인 고토로 돌아가게 될 것입니다. 이스라엘을 다시 그의 목장으로 돌아가게 하리니 그가 갈멜과 바산에서 양을 기를 것이며 그의 마음이 에브라임과 길르앗산에서 만족하리라. 유다의 남은 자들은 갈멜산과 바산의 푸른 초장으로 다시 인도를 받게 될 것입니다. 그들은 그곳 에브라임과 길르앗산에서 만족하게 될 것이라 위로의 말씀을 주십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정하신 때가 되면 남은 자들을 하나님께서 돌아오게 하실 것이라는 하나님의 회복의 의지의 표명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의 회복에 대한 말씀은 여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놀라운 선언이 뒤이어 나타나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날 그때에는 이스라엘의 죄악을 찾을지라도 없겠고 유다의 죄를 찾을지라도 찾아내지 못하리니 이는 내가 남긴 자를 용서할 것임이라. 그때는 이스라엘에서 죄악을 찾을 수 없을 것이라 말씀하고 계시죠. 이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구원과 회복이 단지 고토로 돌아가는 귀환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백성들의 심령의 근본적인 변화와 회복이 있을 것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 변화와 회복의 중심에는 하나님의 용서하심이 있습니다. 구원의 날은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용서하시는 날입니다. 구원의 날은 하나님께서 깨어진 언약을 다시 회복하셔서 자기 백성과 깨어진 관계를 새롭게 하시는 날이 될 것입니다. 죄악을 찾으려 해도 더 이상 찾을 수 없는 놀라운 일은 어떻게 가능해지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무리의 죄악을 담당해 주시기 때문에 가능해지는 일이 아닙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구원은 관계의 회복입니다. 죄의 용서는 이 회복된 관계의 시작입니다. 회복의 관계는 하나님께서 약속하셨고 또한 하나님께서 준비하시며 하나님께서 실행하십니다. 우리가 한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철저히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는 그 은혜의 왕국의 백성들이 되었습니다.
오늘도 우리는 그 은혜를 힘입어 사는 자들임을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